할렐루야. 오늘은 말씀을 이사야 사십일 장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 사십일 장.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지하철을 제가 많이 타고 다녔어요. 힘이 많이 빠지더라고. 힘이. 이상하게 힘이 많이 빠지고 뭐 기침도 안 나고 그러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힘이 갑자기 빠져요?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일 장을 주셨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가까이 하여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앞에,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이건 뭐냐면 원망불평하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 원망불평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민족들아 그랬어요. 지금 우한 폐렴으로 뭐 이탈리아 뭐 이렇게 민족들, 전 세계 민족들이 다 막 그냥 뭐 오천, 오늘 오천 명, 어? 폐, 우한 폐렴이 퍼졌다. 저쪽에 막 지금 티비에서 쉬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힘이 빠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힘을 새롭게 하라. 태양이신 하나님을 바라볼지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성경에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힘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힘을 새롭게 하라 명령했어요. 힘을 새롭게 하라. 우리에게 힘을, 이미 힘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힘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셨겠죠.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으로 그 앞에 굴복케 하며 그로 왕들을 치리하게 하되 그들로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알파와 오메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온 우주와 지구를 통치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간증인데 제 아들이 어느 날 천국에 입신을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없더래요. 음성만 있대요. 음, 음성만. 음성만 있고 빛이 너무 강하더래요. 그래서 빛, 빛이 너무 강해. 하나님의 빛이 너무 강해갖고 눈이 머는 줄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음성만 들리더래요. 성종 이름을, 아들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야? 그래서 네 하나님 그랬대요. 절대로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천국에 오려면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그랬대요. 네 하나님. 진실만을 말하라 이러셨대요. 벌벌 떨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빛이, 그 거룩함이, 광선이 너무 세더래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도 세고 하나님의 빛도, 빛도 세고 하나님의 음성도 굉장히 어미하고 거룩하고 그런 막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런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애가 벌벌 떨면서 엄마 나 하나님 만나고 왔어 막 이러는 거예요. 천국에 이제 가, 가서 이제 뭐 내생물도 보고 오고 막 이십사 장로들도 보고 오고 회의에 참여해서 그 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 민족 정말 지구상 멸절시키지 않게 해달라고 이십사 장로들이랑 회의도 하고 좀 봐달라고 이랬대요. 근데 방법이 그거밖에 없대요. 아브라함아, 내가 저 소돔을 멸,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어? 이제 아브라함하고 대화를 하셨잖아요. 주님, 오십 명의 의인이 있다면 주님 멸절하시겠나이까? 오십 명으로 인하여 내가 멸절하지 아니하겠다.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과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열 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를 멸절하지 아니하시겠죠? 그랬더니 열 명만 있어도 내가 그 도시를 멸절하지 않겠다 했는데 카운트를 시작했어요. 어, 의인이 그 소돔과 고모라에 거기에 롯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멸절, 그러니까 우주에서요 유성이 떨어져서 유황불이 떨어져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불살라서 없앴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정말 진노하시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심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회개해야 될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 하나님께서 일 퍼센트의 거룩함만 있어도 내가 너희에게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셨어요. 일 퍼센트의 거룩함. 그 일 퍼센트의 거룩함이 뭐냐면 회개하는 양심이에요. 이게 죄를 짓고 뻔뻔스럽게 이렇게 다니고 막, 아, 뭐 어때 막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건 죄야. 아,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양심이 살아있는 거. 아, 내가 잘못했다. 아유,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정말 내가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양심이 일 퍼센트 살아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데요.
근데 양심이 없고 뻔뻔스럽고 막 로보트 뭐, 어? 다 기계 위주로 살고 막 마음을 완악하고 강팍하게 갖고 막 그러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일 퍼센트의 거룩함, 거룩하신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하는 그런 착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그랬습니다. 지금 다들 막 벌벌 떨어요. 막 이렇게 전염될까봐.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여기 봐요. 육 절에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랬습니다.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담대하라 하고, 중국 사람들 십오억 명 이상의 중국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들입니다. 정말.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도 북한을 도와야 되고 북한도 우리 남한을 도와야 되고 서로 서로 도와주는 어, 지구촌이 돼야 돼요. 각기 이웃을 도우며 라고 했어요. 그리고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 지구가, 지구인들이 또한 세계인들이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이웃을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마스크를 돈 많은 것들이 있어요. 막, 야, 나는 통장에 천억 있어, 천조 있어, 막 이런 사람 있어요. 일조만 풀어서 마스크 공짜로 좀 나눠줘봐. 여기 있잖아. 나눠줘봐라고요. 당신도 죽어. 돈 갖고 죽어. 섬들이 보고 두려워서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하나님이 이 힌트를 줘요. 각기 이웃을 도우며, 도우래요. 지금요, 지금 밖에 나가서 지금요 일을 못하니까 학교도 막 폐쇄하고 다 폐쇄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천 달러씩 나눠준대요. 천 달러씩. 우리 대한민국, 대한민국도 빨리 백만 원씩 나눠줘가지고 먹고 살게끔 해줘야 된다고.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담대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격려해주래, 격려해주래. 서로, 예수님이 그랬잖아. 서로 사랑하라, 담대하라 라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라 라고 명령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공은 금장색을 장려하며 마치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군을 장려하며, 장려해주래. 장려해주래요. 도와주래요. 땜이 잘 된다 하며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저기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서로서로 지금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셨어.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계명을 지키나 안 지키나 지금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 누가 죽든 말든 이렇게 하면서 우한폐렴 어, 제 옆에 죽었네. 이게 신경도 안 쓴다는 거예요. 그 지도 죽어요. 때가 되면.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머리를 조아려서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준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내가 만나 줄 것이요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누가 비밀을 말했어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막 기도해요. 영으로 막 기도가 나와요. 그 기도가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 영혼이에요. 근데 기도가 안 나와. 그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영혼이에요. 내 영혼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러잖아요. 그쵸? 친하니까. 근데 친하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은 기도가 안 나와. 어떤 사람은 그래. 나는 기도가 안 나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이에요. 아주 위험한 상태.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의 친해야지 하나님하고 어, 대화를 나눌 수 있잖아요. 하나님과 친한 사람을 하나님이 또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온 세상의 백성들에게 아버지 들려주는 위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